要度有情，修圆觉乘，
만약 연각승을 구하는 유정이 있으면 나는 모든 연기법을 안치해서 그것을 익혀 외우게 합니다.
我当纳之缘起法，令其习诵。圆觉乘呢，
연각승은
缘
세간의 생멸상을 반연해서 그것을 사유해서 깨달음을 일으킵니다.
世间的生灭相，生起觉悟了。成是呢运载的意思，
승이란 실어 나른다는 뜻입니다.
就是运载到他
바로 실어 날라서 공또리에 도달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空里啊，咱们讲的空里，
우리가 말하는 공의 이치는 이 십이 인연의 생멸을, 생멸법을 반연해서
缘这十二因缘的生灭，把我执除掉，把 烦恼除掉，嗯，觉悟了，
아집을 없애버리고 번뇌를 없애는 것입니다. 깨달으면 연각이라고 합니다.
那就叫圆觉。嗯，觉悟到什么呢？
무엇을 깨닫는가 하면 진공의 이치를 깨닫습니다.
真空的道理啊，觉悟空的，觉悟无能了，
공의 이치를 깨닫고 무아를 깨닫습니다.
就是因缘所生的法，虚幻的，证得了空理了，这就能运入成者运载上，运出三界之外了。
이것이 인연으로 생긴 법이 환이어서 공의 이치를 증득하는 것입니다. 승은 운반하고 실어 나른다는 뜻으로 상계 밖으로 실어 나른다는 뜻입니다.
这是对有一类的 众生，
이것은 한 부류의 중생에 대한 것인데 대승근기가 아닙니다.
不是大乘根器的啊，嗯，就是圆觉乘根器的。
바로 연각승의 근기입니다.
修大乘法他不能进入，
대승법 수행에 들어가지 못하는 중생에게 연각승의 법을 설해 주신 것입니다.
那么佛就给他说，圆觉 乘法，圆觉乘法，那就是观 十二因缘法。
연이란 바로 십이인연법을 관하는 것입니다.
嗯，但是佛要不在世呢，
그러나 부처님께서 세상에 안 계실 때에는 그를 독각이라고 했습니다.
那他那叫独觉，独觉，独觉，他 独自啊，观世间生灭相，
독각이라는 것은 홀로 세간의 생멸상을 관하는 것입니다.
他悟到不生灭的道理，那他智慧升 起觉悟，观一切法不生的真理。
그가 불생멸의 도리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지혜에서 깨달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일체법이 나지 않는 불생의 진리를 관합니다.
这一下就解释这个圆觉乘的了。
이 이하는 연각승을 설명한 것입니다.
那么呢，十二因缘 法，这前头啊都标个题呀，后头还要讲的啊。
그러면 십이 년에 대해서 앞에서는 제목을 표시해주고 이어서 설명을 합니다.
这是圆觉乘。
이것은 연각승입니다.
要是有情，就声闻乘。
또 연각승을 구하는 유정이 있으면 나는 백천문송의 네 가지 아함과 사아금마와
我难着他百 千文颂四阿含，四阿寂寞，
바로 이 네 가지 아함경의 심승입니다.
就是四阿含的心诚，嗯，就是过去翻四阿含，嗯，就翻到四阿含经。
과거에 사부 아함경을 번역을 했는데 현장법사가 그것을 번역을 하고 사아금마라고 했습니다.
呃，玄宗法师把它四翻四寂魔，然 后
그것은 바로 성문승입니다.
那就是声闻乘，嗯，也让他诵阿含经，诵阿含经，嗯，那 么四阿含是有四种啊，这长阿含经、中阿含经、正义阿含经、杂阿含经，
바로 그들에게 아함경을 독송하게 합니다. 어떤 것을 사아함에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는가 하면 장아함, 중아함, 증일아함, 잡아함경입니다. 이것은 표제에 있는 명칭입니다.
这还是标的名词。嗯，那么四阿含经总 共呢是有二十二卷，
사부아함경은 전부 합해서 스물두 권으로 되어 있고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二十二卷分成四份。嗯嗯，四阿含的第一卷是有关 呢佛的生平的一些记载的事情，这是第一卷。
사부아함경의 제일 권에는 부처님 일생에 관한 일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제일 권입니다.
第二份呢，第二卷呢，就是修行，讲教理了，讲教理了啊，嗯。
또 제이 권에는 수행에 대해서 설하고 있습니다. 교리를 설한 것입니다.
那么第三份呢， 就是问 难，跟谁问难呢？
제삼 권에는 질의응답을 설하고 있는데 외도들이 와서 질문한 내용입니다.
是外道来问难呢，就属于辩论的，互相论。
변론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서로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嗯，嗯，也听到
우리가 들은 말로는 어떤 스님들이 말하기를 논장은 전부 조사들이 설한 것이지 부처님 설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들었습니다.
有些个师傅们说，他 说是论子全是祖师说的，不是佛说的，这个话不确切，不准 确，不对的。
이 말은 확실하지 않고 맞지 않습니다.
像四阿含的第三 部分，外道向佛问难，
사보아함경의 세 번째 부분에는 바로 외도들이 부처님께 질문한 내용입니다.
嗯，就是互相 辩论的意思，嗯，
바로 서로 변론을 한 내용들입니다.
要驳斥那个外道邪知邪见的第三部阿含书都 是事。
외도들의 삿된 견해를 반박한 내용입니다. 제삼 권 아함경에는 이러한 일들을 기록했습니다.
啊，第四部呢，说 这个世界怎么样升起的，怎么变异的，生住异灭，
제사 권 아함경에는 이 세계가 생겨난 일들을 기록했습니다. 세계가 어떻게 생겨나서 어떻게 변하는지 생주이멸입니다.
嗯，就是空劫、坏劫、住劫生长的成 就，就成住坏空的道理。
바로 공업과 괴업, 주업과 아, 생장하는 과정을 설한 것입니다. 바로 성주괴공의 도리입니다.
嗯嗯，一共是，
전부 합해서 스물두 권입니다.
一共是二十二卷。嗯，这是长阿含啊，长阿含。
이것이 장아함경입니다.
那中阿含呢，就是这四谛十二因缘，四谛十二因。
중아함경에는 사성제와 십이 인연을 설했습니다.
我里 头中间加一个 比喻，就是佛跟这 个弟子们互相的问答，嗯，弟子们问呢，佛答，就是说这一些个读 诵经典修行的过程，这是中阿含。
중간에 몇 가지 비유가 실려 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과 제자들 사이에 서로 질의응답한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묻고 부처님께서 대답한 것입니다. 경전을 독송하고 수행하는 모든 과정에 관한 것들입니다. 이것이 중아함경입니다.
嗯嗯，那只 是语 言文字上的，都是语言的。
그것은 단지 언어와 문자일 뿐 모두 언어입니다.
嗯嗯，
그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他告诉我们，中阿含就告诉我们，怎么样行，就是修行的 方法啊，就属于行啊。
중아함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을 할지를 알려줍니다. 바로 수행하는 방법인데 바로 행에 속하는 것입니다.
行到一次就一做了，依照语言教导去实行，就属于行为。
행을, 행은 이것을 의지해서 하는 것입니다. 언어상 가르치신 바대로 실행을 합니다. 바로 행위에 속합니다.
嗯，其次呢是正义阿含，就是用数字代替正义含嘛，嗯，说这十上又加一个一，
그 다음은 증일 아함경입니다. 이것은 숫자를 써서 대신합니다. 증일아함이어서 열이라는 숫자에다 또 하나하나를 더합니다.
这个十法呀，要 增加一个，就是五十卷经增加一卷，叫五十一卷，这叫 正义阿含。
바로 십법에다가 또 하나를 더한 것입니다. 이것은 오십 권에다 또 한 권을 더했습니다. 마치 오십일 권과 같아서 바로 증일아함이라고 합니다.
杂阿含呢，记载 的事情很杂
잡아함에서 기재하고 있는 일들은 아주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啊，就是所显的道理呀，不是 一个， 有很多的道理，有很多的义理。
나타내고자 하는 이치가 하나가 아닌 아주 여러 가지 많은 도리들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교유, 고, 교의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这就这四种是佛最 初开始的原始的佛教。
이 네 가지가 부처님께서 최초로 설하신 원시불교입니다.
但 是我们讲华严经，
그러나 우리가 지금 화엄경을 강설하는데 화엄경은 아함경 이전에 설하신 것입니다.
华严经 是在这个之前，佛成道之后了，跟无量劫的道友，跟 无量劫 的以前的所教的道友，那就是大道光佛华严经。
부처님께서 도를 성취하시고 무량겁의 도반들에게 무량겁 이전에 인연을 맺은 도반들에게 설한 경전이 대방광불 화엄경입니다.